고린도전서. 자, 드디어 로마서가 끝났습니다. 와. <laughs> 여러분 미안하지만 고린도전서는 로마서보다 더 어려워요. 좋죠? 자, 빨리 성경 찾으세요. 전사만 쳐다보고 있지 말고. 찾았어요? 자, 3장 1절에서 9절이에요. 3장 1절에서 9절. 자, 오늘 아침에 어른들도 우리랑 똑같은 성경으로 이제 예배했어요. 예배. 예? 자, 이제 오늘부터는 모든 우리 다세움사랑교회 사람들이 다 고린도전서 3장 1절 9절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다 찾았어요? 못 찾은 친구 없죠? 자, 읽겠습니다. 자, 시작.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자, 여기 여러분들 성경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 있었어요? 응? 동역자? 동역자는 이따 전사에 또 설명해 줄게요. 설교하면서 또 육신, 육신은 우리 몸, 육체, 살, 이게 육신이에요. 알겠죠? 여러분들의 이 물리적인 몸이 육신이에요. 알겠어요? 아볼로는 사람 이름이에요. 또 에? 힘? 아, 심는. 우리가 식물을 심다 할 때 그 심이에요. 알겠죠? 자, 나머지는 각자 사전 보고 공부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 축구 알아요? 몰라요? 소리 꺼주세요.
축구 알아요? 축구는 뭘까? 운동이지, 운동. 그쵸? 운동은 근데 우리가 보통 팀 운동이 있어요. 팀 운동이. 알아요? 그러니까 혼자서 하는 운동이 있고 여러 사람들과 같이 하는 운동이 있어요. 근데 여러 사람들이 같이 하는 운동이 뭐가 있을까? 대표적으로 축구 있죠. 또 농구도 있겠죠. 배구도 있겠죠. 그렇죠. 여러 사람들이 단체로 같이 하는 운동은 네, 여러 <laughs> 운동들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에게 주어진 게 있어. 각자 자신의 위치가 다 달라요. 축구를 하는데 공격수만 11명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골키퍼가 없잖아. 그치? 자, 그럼 골키퍼가 11명이면 어떻게 될까? 골은 누가 넣어? 그쵸? 그러니까 우리에겐 이 축구도 운동도 다 맡긴 포지션들이 있어요. 저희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 여러분. 알겠죠? 자, 다 맡긴 포지션이 있어요. 근데 우리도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도 다 맡은 일들이 있어요. 근데 이 일들이 다 다른 모습으로 또 다른 위치에서 활동을 하는데 이것이 다르다고 싸우면 어떻게 되는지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 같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우리가 오늘은 어디 읽었죠? 고린도 전서. 전서는 무슨 뜻일까? 안 보여요? 고린도 전서는 앞에 편지란 뜻이야. 앞에 편지. 근데 우리가 지난번 로마서 배울 때 로마서가 뭐라 그랬어? 전사님이? 편지라 그랬죠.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 여기 로마가 여기 있죠. 그럼 로마 교회에 있는 편지를 보냈던 거예요. 근데 고린도 전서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겠지. 그쵸? 그러면은 오늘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에 있을까 없을까? 고린도에 있는데 내가 편지를 왜 보내? 그쵸? 자, 오늘은 바울 선생님이 2차 전도여행 중에서 이렇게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안디옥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마게도냐로 넘어갔다가 이렇게 와서 다시 돌아가는 여행인데 여기 에베소에 있을 때였어요. 에베소에 있을 때 바울 선생님한테 연락이 온 거야. 편지가 딱 왔어요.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편지가 온 거야. 그래서 오늘 이 고린도 전서는 이 문제가 생긴 거에 대한 바울 선생님의 답장이에요. 답장. 알겠어요? 자, 바울 선생님은 이제 2차 전도 여행을 하시면서 회당 중심의 전도를 했어요. 근데 전선생님이 옛날에 회당이 뭔지 설명해 줬어. 기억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자, 회당이 뭐냐면은 학교기도 하고 교회기도 하고 유치원이기도 하고 뭐 놀이터기도 했어요. 그래서 회당은 모든 유대민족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생활을 하는 생활의 근거지가 회당이었어요. 그런데 이 회당에서 바울 선생님이 항상 전도를 했어. 설교를 했어. 자, 회당 가면은 항상 주일날마다 유대인 사람들이 나와요. 그래서 막 창세기부터 읽어. 창세기 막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라 읽고 뭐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 읽어요. 그런데 그걸 다 읽고 나서 자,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었으니까 이 말씀에 대해서 설명해 줄 사람이 있으면 나와서 설교하세요 할 때 그때 바울 선생님이 저요 이러면서 나가가지고 자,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전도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많은 고린도란 지역에서도 고린도의 회당에서 바울 선생님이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전도를 하니까 이상하게 고린도 교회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 안 믿었어. 고린도 교회에서는 누가 믿었냐면은 여러분과 같은 이방 사람들이 잘 믿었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특이하게 이방 사람들이 유대 사람보다 훨씬 많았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고린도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고린도 전서를 배울 때 이해가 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고린도가 여기 있는 거 보여요? 그럼 우리 여기는 보통 뭐라 그럴까? 크게 보면은 이쪽 지역을 뭐라 그럴까? 유럽. 잘했어요. 그럼 자, 이쪽 지역은 뭐라 그럴까? 아시아, 서아시아, 아시아예요. 그럼 여기는 뭐라 그럴까? 이거 아파. 아프리카예요. 자, 그럼 보면은 자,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 사이에 뭐가 있어요? 지중해 있죠. 근데 지중해에서 제일 가까운 데가 뭐야? 그레데 말고 고린도죠. 고린도. 자, 고린도는 그래서 아시아랑 유럽이랑 아프리카를 이어주는 그런 항구 도시였어요. 항구 도시. 그럼 사람이 많을까? 조금 있을까? 엄청 많아요. 사람이 엄청 많아. 그러면은 여러 사람이 있을까? 그냥 똑같은 사람들만 있을까? 여러 사람이 있어요. 여러 사람이 있어요. 유럽에서도 사람이 이렇게 왔었고 아시아에서도 오고 아프리카에서도 왔어요. 그러면은 이 도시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일단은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항구가 되면은 도시에 뭐가 일어나냐면은 돈이 많아져. 돈이 많아져. 도시가 부자 동네예요. 부자 동네. 고린도는 첫 번째로. 자, 그럼 부자 동네면 사람들이 자존심이 셀까 낮을까? 세요. 일단 셌어요. 자, 둘째로는 여기서 있는 사람들이 일로 이사 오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일로 이사 오고 아프리카 사람들이 또 고린도로 이사 가는 거야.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올 때 자기 몸만 와요? 여러분 외국 갈 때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가져가는 게 뭐예요? 고추장이지. 김치랑. 자, 자기들의 문화를 가지고 와요. 이렇게 문화를. 그러면은 여러 문화가 섞였을까 안 섞였을까? 여러 문화가 섞였어요. 유럽 문화도 섞이고 아시아 문화도 섞이고 아프리카 문화도 섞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은 여러 종교들도 섞여버린 거야. 여기는 고린도는 그래서 종교가 한 2만 개 정도 있었대. 여러 종교가 섞였는데 거기서 바울 선생님이 자, 이제 이 종교들은 다 가짜예요. 우리는 예수님 한 분만 믿어야 돼요 라고 이렇게 선교를 한 거예요. 전도를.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생겼는데 이 교회 안에 사람들이 여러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이렇게 분쟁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아, 그리고 고린도에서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은 고린도는 어디랑 가까웠을까? 우리가 오늘 그리스라는 동네랑 가까웠어요. 근데 그리스는 뭘로 유명한 나라냐면은 원래는 철학으로 유명한 나라예요. 철학. 여러분 철학이 뭔지 알아요? 아는 사람 손. 자, 여러분 철학적인 사람이 되세요. 자, 근데 철학이 뭐냐면은 여러 사람의 존재 이유, 여러 생각들에 대한 학문이 철학이에요. 좀 어려운 학문이야. 근데 이런 철학이 발달해서 고린도 사람들은 되게 똑똑했어. 이 시대에, 바울 선생님 시대에 야, 너 고린도 사람처럼 말한다 하면은 야, 너 말 진짜 잘한다 이런 뜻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똑똑한 사람들이었는데 이때 고린도에서 바울 선생님이 이제 선교를 시작하고 전도를 하다 보니까 고린도에 뭐가 세워졌을까? 교회가 세워졌어요. 교회가. 고린도에 교회가 세워지니까 이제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에서 교회에 대해서 사역을 시작한 거야. 맨날 이렇게 전도사님처럼 말씀을 정하고 또 심방도 가고 같이 밥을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많이 흘러서 1년 6개월 있었대. 1년 6개월 들으면 여러분들 2025년이야. 자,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에서 바울 선생님이 엄청 오래 사역하신 거예요. 왜냐면은 다른 이렇게 에베소, 버가, 안디옥, 수리아, 뭐 드로아 이런 데는 짧게 짧게 있었어요. 짧으면 2주도 있었고 3주도 있었고 길어봤자 2달, 3달이었는데 고린도에는 오늘 1년 6개월 있었던 거야. 엄청 오래 있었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바울 선생님이 1년 6개월 뒤에 이제 또 떠났어. 자, 고린도 난 갑니다. 이제 다른 데 전도를 해야 되니까 갑니다 하고 갔는데 그 뒤에 누가 왔을까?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 아볼로라는 사람이 왔어요. 아볼로. 우리 아볼로라 하니까 조금 이상한데 여러분들은 영어를 너무 잘하니까 영어 이름 알려줄게. 아폴로예요. 아폴로. 자, 그 과자 아니야. 과자 아니야. 아폴로에 대해 왜 이렇게 좋아요? 여러분 아폴로 그렇게 좋아? 자, 아폴로는 목사님이었으니까 여러분 다 목사님 되세요. 자, 그렇게 아볼로라는 사람이 교회에서 목사님으로 이렇게 활동하고 있었는데 이때 이제 사람들이 싸움이 시작한 거야. 어떻게 싸움이 일어났을까? 왜 모르죠? 오늘 성경을 읽었는데 어떻게 싸움이 일어났을까? 오늘 보니까 크게 사람들이 네 가지 파로 찢어졌대. 어떻게 찢어졌을까?
자, 여러분 성경 좀 열심히 읽으세요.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이 고린도에 있는 교회를 세운 사람이 누구라 그랬어? 바울 선생님이었어. 그래서 바울 선생님을 쫓는 사람이 생겼어. 두 번째는 두 번째 목사님이 뭐라 그랬어? 아볼로라는 사람을 쫓는 사람이 생겼어. 지금 벌써 싸우고 있죠. 그렇죠? 세 번째는 아, 그게 뭔 말이냐. 우리 교회를 제일 먼저 예루살렘에 세웠던 베드로를 내가 모신다. 이렇게 베드로파가 생겼어. 그리고 나서 또 보여요, 여기? 그리스도. 아니다. 왜 사람을 믿냐. 오늘 나는 그리스도를 믿겠다 해서 그리스도파 이렇게 최소 4가지 파 이상으로 나눠서 싸우기 시작한 거야. 근데 우리가 교회는 어떤 곳이라 배웠어요? 아, 예배를 드리는 거. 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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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서로 사랑하는 곳이라 배웠잖아요. 그렇죠? 사랑하면 싸워요, 안 싸워요? 안 싸우긴 하는데 네, 싸울 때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자, 서로 사랑하면 안 싸워야 돼. 그렇죠? 그리고 하나로 연합돼야 돼요. 하나로 한 마음처럼 지내기로 우리 했어요, 안 했어요? 그렇게 배웠죠. 그렇죠? 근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지금 어때? 표정들이 다 싸우고 있어요, 안 싸우고 있어요? 싸우고 있어. 오늘 그 고린도 교회에서 막 싸움이 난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이 진짜 막 바울을 사랑해서 아볼로를 사랑해서 싸웠을까? 사실은 내가 더 똑똑해. 내가 더 잘났어. 내가 믿는 바울이 더 똑똑하니까 내가 더 똑똑한 사람이야. 지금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더 잘났다고, 자기 자신이 더 뛰어나다고 자랑하니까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바울 선생님이 어떻게 했을까? 싸우는 소식을 듣고 좀 화가 났어. 바울 선생님. 얘네 안 되겠네. 지금 내가 편지를 써서 얘네한테 혼을 좀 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지금 편지를 쓰고 계시죠. 그쵸? 그쵸? 자, 편지를 썼어. 근데 편지를 맨 처음 쓰니까 오늘 3장 1절에 맨 처음 뭐라 나온지 알아요? 한글 성경에? 형제들아 라고 나왔어요. 이거 헬라어로는 그렇게 안 나왔어요? 그 형제들아라고 안 써 있으면 굉장히 위험한 성경이에요. 자, 전선에 보세요. 자, 형제들아라고 했는데 형제들아는 아델포이거든요. 헬라어 성경에서도 아델포이 뭐 욱 뭐라고 나와요. 근데 왜 형제들이라 그랬을까 먼저? 응? 지금 싸우고 있잖아 이 사람들 다. 근데 형제들아라고 먼저 말했어요. 형제가 뭐야? 자매가 뭐고? 형제는 남자고 자매는 여자예요? 아, 뭐 맞아요. 그치? 같은 핏줄이에요. 같은 핏줄. 이걸 두 글자로 하면 뭐라 그럴까? 가족이에요. 가족. 그러니까 바울 선생님 벌써 처음부터 말하신 거야. 너네 가족인데 왜 싸우냐 이렇게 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 선생님이 두 번째로 뭐라 하시냐면은 너네를 내가 밥을 안 먹이고 젖 먹였다. 그러니까 너네 분유 먹였다. 내가 분유 먹여서 키웠다. 이게 무슨 말일까?
바울 선생님이 영적 부모님이란 뜻이야. 그러면 부모님, 형제 이게 다 뭐야? 가족이죠. 그쵸? 근데 가족끼리 싸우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지금 가족인데 왜 싸우고 있냐? 지금 이렇게 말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울 선생님이 이제 혼내는 거야. 너네는 아직 믿음이 어린아이 같아. 너네는 어른이 아니야. 너희는 믿음이 너무 작았고 어린아이 같으니까 믿음이 큰 어른들처럼 너네한테 말할 수가 없다. 너네한테는 유치부처럼 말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전사님 오늘 설교가 여러분들한테 유치부처럼 하면 좋겠어요? 아, 네? <laughs> 네. 유치부처럼 설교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미안해요. 자, 근데 자, 오늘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한테 너네 너무 어려. 너네 내가 말하면 못 알아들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게 좋은 말이에요, 나쁜 말이에요? 일단 혼나는 말이야. 혼나는 말. 여러분들 혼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진 않은데 그래도 잘못했으면 혼이 나야죠. 그쵸? 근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애기였어요? 네? 봐, 전도사님보다 더 컸을 거야. 그리고 아까 전도사님 맨 처음에 뭐라 그랬어? 철학이 발달해서 이 사람들이 뭐하다 그랬지? 똑똑한 사람들이었어. 근데 이 사람한테 지금 바울 선생님이 너네 바보야 이러고 있는 거야. 너네 성경에 대해서는 바보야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왜 그랬냐면은 오늘 바울 선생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셨냐면은 너네가 육신에 속한 자여서 그런 거래요. 육신에 속한 자여서. 육신에 속하다라는 말을 우리가 지지지난주쯤 배웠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 기억에. 무슨 여기 막 회오리가 일어나서 막 사람들 막 빨려 들어가는 그림이 있었어요. 기억나요? 그 왜 그랬을까? 육신에 속한 자라는 뜻이 뭐라 그랬어? 그러면 그때 전도사님이 육신은 일단 몸이긴 한데 몸의 생각은 죄고 사망이라 그랬잖아. 그치? 육신에 속한 사람이란 거는 죄 밑에 있는 사람, 죄 아래에 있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교회에 뭐가 일어나냐면 시기랑 분쟁이 일어난 거야. 뭐가 일어났다고요? 시기랑 분쟁. 이거 잘 기억해요. 나중에 니네 여러분 성경 골든벨에 나올 거니까. 자, 죄 밑에 있으니까 시기랑 분쟁이 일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싸우기 시작하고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화가 나서 어린아이, 젖먹이, 육신에 속한 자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근데 바울 선생님이 혼내기만 한 거 아니에요. 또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은 너네 싸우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아볼로 바울로 나눠줘서 너네를 가르친 게 아니다. 누구한테 배우고 어떤 걸 배웠는지는 중요하지 않는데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한 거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거다. 예수님이 복음이다라는 거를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복음은 뭐라고 누구라고요? 아까 누구누구 나왔었지? 바울이 복음이에요? 아니죠. 아볼로가 복음이에요? 베드로가 복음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진짜 복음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또 어떻게 설명하시냐면은 이 고린도 교회에다가 무슨 설명하시냐면 농사적인 설명이에요. 농사. 농사가 뭔지 알죠? 우리가 식물을 심고 물을 줘서 키우는 건데 오늘 보니까 바울은 심었대. 무엇을 심었을까? 말씀, 복음을 심었어요. 그다음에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대. 자, 여러분, 바울이 씨를 심었어요. 복음의 씨를 심었어. 근데 그걸 자라게 했어요? 아니죠. 자, 아볼로가 복음의 씨를 심었을 때 물을 주었어요. 근데 이게 아볼로가 자라게 했어요? 오늘 열매를 맺게 하시는 사람은 누구라 그랬어요? 여기? 오직 하나님이래. 다른 사람이 없대. 앞에 오직이 붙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오직 누구라고요? 오직 하나님께서 열매를 자라게 하신 거야. 복음을 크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야. 그럼 여러분의 역할은 뭘까? 여러분의 역할은 바울과 아볼로랑 똑같아. 심고 물 주는 사람들이야. 알겠어요? 자, 고린도 교회가 오늘 베드로 때문에 또 바울 때문에 아볼로 때문에 또 아니면은 머리로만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 때문에 세워진 게 아니고 진짜 복음이신 예수님 때문에 세워진 거고 이걸 열매 맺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오늘 바울 선생님 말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이 이제 할 일이 생겼어. 여러분들은 복음에 대해서 물을 주고 씨를 심어야 되는 사람이 생겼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미 그렇게 하고 있어. 어떻게 하고 있을까? 잘 모르겠죠. 여러분 오늘 나와서 뭐 했어요? 맨 처음 예배 드려 나와서 찬양했어요. 또 그 다음에 율동도 했죠. 그쵸? 율동도 하고 또 뭐 했어요? 기도도 했어요. 그리고 지금 또 뭐 하고 있죠? 말씀을 듣고 있죠. 그쵸? 예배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예배 드리는 모든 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거야. 그거를 우리는 동역자라고 해요. 동역자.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같이 하는 사람이 동역자인 거야. 그럼 여러분들 뭐겠어요? 뭘까요? 동역자. 동역자가 뭐라고요? 동역자는 같이 일을 하는 사람을 동역자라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다 같은 동역자겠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같은 동역자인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요, 안 해요? 하죠. 뒤에 선생님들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요, 안 해요? 여러분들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도사님이든 선생님이든 여러분이든 다 같은 뭐라고? 동역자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교회에서 맡은 일이 다를 수 있어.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설교하는 일을 맡았잖아요. 그렇죠? 선생님들은 여러분들을 공과하시는 일을 맡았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공과를 말씀을 잘 듣고 성장하는 일을 맡았어요. 그렇죠? 그런데 역할은 다를 수가 있는 거야. 모든 사람이 똑같은 일을 할 수는 없어. 오늘 전사님 말씀을 혼자 전하고 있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지금 한 40명쯤 된단 말이야. 40명이 다 나와서 마이크 들고 말하고 있으면 누가 들어? 그렇죠? 역할이 다를 수 있어. 그러니까 역할이 다르면 문제가 뭐냐면은 다툴 수가 있어요. 오늘 고린도 교회 사람들처럼 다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어떤 생각이냐면 내가 더 멋있는 일을 해야 돼. 왜냐면 내가 멋있으니까. 내가 더 어려운 일을 해야 돼. 왜냐? 내가 더 똑똑하니까. 내가 더 힘든 일을 해야 돼. 왜냐? 내가 더 힘이 세니까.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하나님께 열심히 충성할 수 있는 일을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 그게 나를 뽐내기가 아니라 아까 누구를 위해서 해야 된다 그랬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진짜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여러분, 그럼 오늘 바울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씨를 심어주셨어. 무슨 씨를? 복음의 씨를 심어주셨어요. 그렇죠? 이 복음의 씨를 여러분들이 빨리 열매를 맺게 해야 될까요? 아닐까요? 아니, 그거는 많이 드시고요. 자, 물을 많이 먹는데 무슨 물을 많이 먹어야 되냐면 생수의 근원 대신 예수님의 물을 마셔야 되는 거야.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거야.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해주시면 여러분들 그 열매를 가지고 또 뭐 해야 돼? 이게 더 중요한 거야, 이게. 뭐 해야 돼? 열매를 가지고 그냥 내가 먹어? 내가 또 먹고 내 안에서 또 자라고 또 먹고 또 자라고 뭐 이렇게 해야 돼? 열매를 다른 데다 심어야 되는 거야. 할 수 있어요? 그게 진짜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인 거야. 그래서 오늘부터도 이제 여러분들도 심고 물 주는 사람이 돼야 돼요. 누구한테 할 수 있을까? 일단은 제일 먼저 부모님, 만약에 엄마만 교회 다니거나 아빠만 교회 다니시는 분들 있죠. 그랬을 때 아빠한테 가서 아빠 같이 교회 나가자. 엄마 같이 교회 나가자. 먼저 부모님한테 하고, 그 다음에 내 친척들 있지. 친척들 있으면은 사촌이 교회를 안 다니면 형, 오빠, 누나, 언니 같이 교회 가자. 예수님 믿으러 가자. 아니면은 친구들한테 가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 복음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이따 말씀하실게요. 자, 우리 모두 그렇게 일하는 우리 하나님 나라 동역자가 되는 우리 다세움사랑교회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전사님 오늘 설교 빨리 끝내고 쉽게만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늦게 끝났어. 미안합니다. <laughs> 아, 쉽게만 할까?
네, 안 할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눈 감으시고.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동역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배우고 또 듣고 가슴에 또 복음의 열매가 맺는 우리 다세움사랑교회 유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가 이 복음의 열매를 씨앗을 들고만 있지 않고 친구들한테 가서 세상에 나가서 전하는 우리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